그래서 정말 너무 좋고요.
네.
일단 이렇게 어, 저 가까이서 이렇게 무대를 했는데 더 얼굴을 이렇게 한 분 한 분 다 볼 수 있어서 정말 좋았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네.
그리고 또 우리 광민 군은 어, 오늘 또 계속 아이를 계속 들고 있었거든요.
네. 네.
이제 안아주고 있었는데 앞으로 좀 어떤 아빠가 될 건지 좀 각오를 좀 팬들에게 좀 약속을 좀 해주세요.
네, 네, 네. 어, 저는요, 아이들하고 친구 같은 아빠가 되고 싶어요.
아,
어, 왠지 같이 노는 느낌이랄까요?
어, <laughs> 너무 많이 놀면 안 돼요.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그리고 또 아, 오늘 또 민우 군이 정민이를 많이 안아줬죠.
네.
네, 민우 군은 또 어떤 아빠가 되고 싶어요?
어, 저도 정민이한테 자랑스러운 아빠가 되고 싶어요.
어떤 자랑스러운 아빠?
어, 그냥 딱 봤을 때, 아, 아빠 멋있다.
아, 모티브가 될 수 있는.
네, 모티브가 될 수 있는 그런 아버지가 되고 싶어요.
아, 네.
어, 좋아요, 좋아.
영민 군은
어, 저는요, 어, 아, 어, 이렇게 아이들에게 좀 제가 이렇게, 어, 많이 도움이 될 수 있는, 네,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아빠가 되고 싶습니다.
도움이 되는. 도움이 되는.
네.
네, 그래요. 그리고 저 우리 어, 현성 군은 어떤 아빠?
네. 저요? 저는 아빠 같은 아빠.
아빠 같은 아빠. 좋아요. 좀 준비 좀 해요.
네.
자, 그리고 어, 오늘 뭐 마지막으로 어, 리더인 우리 동현 군 오늘 오신 팬들에게 감사 인사 말씀드리면서 저희 여기서 헬로베이비 마치도록 할게요.
네. 네.
자, 일단 감사 말씀 부탁드릴게요.
어, 네.
네. 자, 일단 뭐 우리 동현 군이 마지막 인사하기 전에 우리 정민이, 정민아, 오늘 나와서 이렇게 언니 오빠들 만나니까 어때?
너무 재밌어요.
자, 언니 오빠들한테 고맙다는 이야기 해줘야죠.
사랑해요.
일라이다 들어볼까요? 일라이다, 오늘 나오니까 어때요?
됐어.
야, 팬 여러분들께 우리 베이비들 이렇게 이렇게 예쁩니다. 이 <laughs> 이 예쁜 헬로베이비 아이들을 이 보이프렌드와 함께 저희 케이비에스엔 헬로베이비를 통해서 계속 볼 수 있으니까요.
저희보다 인기가 많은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여러분 계속 끝까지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오늘 오신 분들께 마지막으로 우리 리더인 동현 군이 고맙다는 인사말 하고 저희 마치도록 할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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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정말 사랑하는 우리 팬 여러분. 애, 애기들 너무 귀엽죠?
자.
네! 보이프렌드도 귀엽죠? 네! 아, 정말 오늘 정말 이렇게 춥고 비 오는 날씨에 이렇게 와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항상 이렇게 무대에서 응원해주시는 팬 여러분들이 있어서 저희가 항상 힘이 됩니다. 그리고 헬로우 베이비, 어, 헬로우 베이비 우리 아이들이 정말 귀엽잖아요. 본방사수 꼭 부탁드립니다.
본방사수.
아셨죠? 네! 진짜로?
몇 시죠?
열한 시!
무슨 요일?
금요일!
금요일 밤 열한 시에 꼭 본방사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며칠?
감사합니다.
케이엠에스 조이!
그래서 며칠?
자, 우리
죄송해요, 광민이가 추워서 지금.
이러다 이거죠?
우리 어, 보이프렌드 Hello Baby는 계속 쭉 이어집니다.
네네. 네네.
자, 오늘 마지막으로 우리 다 같이 인사하면서 여기서 마칠 텐데요.
저희 공식 인사가 있거든요.
공식 인사.
아시죠? I'm your boyfriend 같이 해주시면 돼요.
그렇죠. 근데 여기서 하나 더, 하나 더 I'm boyfriend 하는데 하나 더 붙여야 돼요.
네.
Baby도 넣어야 되잖아요.
아, I'm your hello hello baby boyfriend?
네. 오케이, 좋습니다.
<laughs>
아, 길어.
너무 길어요?
길어요. 길어.
왜 그래요? 우리 다들 좋은
그냥 boyfriend 말해요.
자, 그러면 이렇게 합시다.
사람들이니까 할 수 있어요.
자, 보이프렌드 Hello Baby 하면은 마지막에 그걸로 I'm your boyfriend 요걸로. 네, I'm your boyfriend. 이렇게 하고 화이팅하고 마칠까요? 자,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어?
너무 어렵다.
네. 자, 좋습니다. 우리 아 정말 오늘 이렇게 비 오는 날 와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마지막 인사 I'm your boyfriend.
네. 아, Hello baby 이걸로 할까요 그냥?
그걸로 할까요?
그걸로? 그렇죠.
Hello Baby로.
네네.
자, 오늘 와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네. Hello baby. 많이 사랑해주세요.
많이 사랑해줘요, 우리 위아이베이비.
네, 노래도 고마워요.
현상 오빠! 현상 오빠! 현상 오빠!
고마워.
고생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현상 오빠!
고마워요.
현상 오빠!
고마워요.
오빠, 오빠 나 못했는데. 아, 내가 계속 불렀는데. 아, 뭐야. 내가 뭐야. 아, 동현 오빠! 현상 오빠! 아, 동현 오빠! 나 못했다. 민우 오빠! 나 못했다! 민우 오빠! 민우 오빠! 광민 오빠! 쌍둥이 오빠!